자, 아무쪼록 우리가 일단 현대바이오까지 어느 정도 이제 순환매가 돌고 있는 시장에서 이제 얘기가 나왔는데 중간에 이제 우리가 좀 우려스러운 게 있어요.
네. 네.
사실 뭐 미국의 국채금리가 급등한 점, 뭐 이런 기인한 점에 따라서 이제 시장에 뭐 급격한 조정이 나왔다라고 해도 이게 사실 뭐 나와 있는 근거지 우리가 지금 시장에 조정이 나오는 거에 깔려 있는 근본적인 이유는 이거예요.
네. 네. 네.
불안감이거든요. 우리 투자자분들이 하, 이제 시장 거품이 아닐까, 버블이 이제 빠져버리면 어떡하나, 그럼 내 계좌는 이제 앞으로 계속 온통 파란불인 건가, 빨간불을 이제 내 계좌에서 볼 수 없는 건가, 이 걱정, 불안감이거든요.
그쵸. 네. 네. 그쵸.
이 불안감을 없앨 수 있는 종목도 뭐 생각하고 계세요?
어, 종목 생각했던 것 중에 방금 이제 말씀했던, 그쵸.
네, 네. 투자회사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거기서 쪽, 네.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이 불안감을 종목을 알아야 뭘 어떻게 해결을 하죠.
네. <laughs> 네.
그렇죠?
그래서 한국인들도 삼세판처럼 마찬가지로 저도 힌트도 삼, 세 번 정도로 해서 여러분들이 유추해가면서 알아낼 수 있는 그런 또 재미, 코너 속의 코너를 한번 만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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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래서 첫 번째로 힌트했던 거는 이제 인베, 투자회사, 어, 투자회사 investment 회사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very good?
어, very good.
<laughs> 그러니까 영어가 포함되어 있는 이제, 어, 아주 좋은 회사입니다.
어, 어, 투자 회사고 영어가 포함되어 있다.
아주 좋은 회사. 어. 네. 네, 영어가 포함되어 있는.
그게 지금 힌트라고 주신 걸까요?
맞습니다.
이 코스피, 코스닥 다 합해서 종목이 몇 개인지 아시죠? 어, 지금 그걸 힌트라고 지금 그 오늘, 아, 오늘 첫 방송이니까 제가 너무 세게는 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네. 아우, 네. 네. 네.
하지만 그건 아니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전문가님. 코스닥인지 코스피인지 알려주시지도 않고 어디 섹터인지 알려주시지도 않고 이 몇천 개의 종목에서 영어 들어간 종목이 우리 어떻게 찾겠습니까?
음, 그러네요. 음, 힘들겠네요.
그래서 어디 섹터예요?
네.
그것까지만 한번 말씀해 주세요.
코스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어, 코스닥은 그 섹터가 아니잖아요, 전문가님.
코스닥. 그쵸. 코스닥 안에서 있는 이제 이걸 뭐라, 어떤 섹터라고, 그러니까 투자회사는 맞거든요.
코스닥에서 어디 섹터예요?
그러니까 investment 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투자, 투신들, 어, 투신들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 투신 회사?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내가 따로 투자, 그러니까 이 회사의 지분에 대해서 관심은 없지만 실질적으로 이 회사에서 돈을 받는, 뭐 돈을 벌어가지고 수익을 챙기는 목적인 이제 고러한 형식의, 어, 회사들이 많거든요.
어, 네. 어, 어.
그래서
제가 이 방송하면서 이렇게 아리까리한 적은 처음입니다.
<laughs> 네.
투자회사 힌트를 이렇게 어렵게 주신 또 전문가님도 처음이네요.
네. 네.
자, 뭐 창업 회사예요? 뭐 어떻게?
창업회사? 투자, 그러니까, 어, 창업회사는 아니고요.
네. 음.
투자회사, 그러니까 따로 돈을, 어, 일반적인 회사나 아니면은 뭐 벤처 회사들한테 돈을 주면서 실질적으로 수익을 올릴 수 있고 그 수익에 따라 가지고 따로, 어, 본인들의 회사도 투자금이 커지는 이제 그러한 형식의 지배구조를 가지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네. 어. 아, 뭐 벤처 캐피탈 같은 뭐 이런 느낌인가 봐요.
오, 맞죠. 너무 또 근접해지는 것 같은데.
어. 어, 벤처 캐피탈 관련의 기업이다.
<laughs> 네. 네.
뭐 일단은 뭐 그래서 어떤 종목이에요? 일단 우리가 오늘 첫 방송이니까 한번 보따리를 일단 풀고 시작을 해보죠.
네. 네.
일단 이 종목 얘기하고 한 종목 정도 오늘 준비하셨잖아요.
어. 네. 네.
준비해오라고 오늘 제작진분들께서 얘기를 하셨으니까 일단 한 종목 한번 풀어볼게요.
네. 네. 어우, 방금 아까 제가 정신을 똑바로 못 차렸으면은 바로 이실직고 해버렸을 것 같아요.
네. 어, 네네. 어, 괜찮아요. 근데 진짜 하시고 그 다음에 또 계속 풀어가 보니까 뭐 어떤 종목이에요?
네. <laughs> 네. 네. 아우. 네.
네.
그래서 어, 힌트만 한 개 더 드릴게요.
네네.
힌트만 한 개 더 드리면은 이제 제가 앞에 어, 아주라고 했죠.
네.
아주 좋은 회사라 했죠. 아주 좋은 투자 캐피탈 회사입니다.
어.
그래서 이 친구는 이제 어, 크래프톤이라는 이제 아이피오 되어 있는 그래, 그런 회사도 투자되어 있고요.
어. 어.
그 다음에 야놀자. 여러분 야놀자 아시죠?
어. 네.
야놀자라는 어플이 또 상장을 하게 되죠. 그렇죠? 그쪽 회사도 투자금이 들어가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아주가 들어가는, 어, 아주 이 좋은 회사네요.
좋은 회사. <laughs> 네. 좋은 회사입니다.
어, 이거를 영어로 이렇게 보면 뭔가 I 같기도 하고 B 같기도 한데 뭐 그거하고 좀 비슷한 뭐 이런 종목일까 싶어요.
<laughs> 네. 네. 어. <laughs>
아주 좋은 회사인데 또 이거를 해보면 좀 I 같기도 하고 B 같기도 합니다.
아우. 네. 네.
자, 어떤 종목인지 우리 시청자분들 아주 생각이 좀 많으실 텐데 걱정하지 마시고 현재 지금, 어, 벤처 캐피탈 관련해서의 종목의 힌트를 주셨습니다. 아주 좋은 회사로 뭔가 I와 B가 생각이 나는 종목인 것 같아요.
소문자 B 같네요. 소문자 B.
어, 네, 소문자 B 같은 이런 종목에 관련해서 얘기를 해주셨으니까요.
<laughs>
자, 궁금하시죠? 이런 수익에 관련한 종목 언급 종목으로 끝이 아닙니다. 진입 단가까지 언제쯤 들어가야 되는지 노란 톡방 들어오시면 무료예요. 무료로 이런 단가와 명확하게 수익률을 실질적으로 빨간불 켤 수 있게 도와드리니까요. 자, 지금 두 번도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티비 화면 딱 찍어만 주시면 되세요. 자, 카메라 딱 들고 지금 티비 화면 찍어주시면 큐알코드가 알아서 링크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어, 우리 제프 전문가님께서 아주, 어, 좋은 우리가 뭔가 <laughs> I와 B가 생각이 나는 투자 회사를 얘기해 주셨습니다.
네.
정말 아주 명확하게 우리가 재미나게 이런 종목에 관련해서 얘기를 해주셨으니까 자, 좋아요.
네.
오늘 제작진 분들이 요청하신 이런 한 종목 정도는 또 언급이 됐습니다. 이 정도로 킵해놓고 자, 두 번째 이제 종목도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네. 아. <laughs> 네.
이게 생방송의 묘미입니다. 이게 첫 번째로 끝나지 않아요. 자, 수익률 표 보면서 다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아주 아주 수, 좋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계신 우리 제프 전문가님이세요. 자, 현대바이오 동방까지 봤습니다. 자, 지금 이 빨간 불을 켜고 있는 수많은 종목 중에 그 옆에 있는 종목 한번 볼게요. 흥구석유입니다. 아주 흥이 나네요. 어, 기왕이면 흥국화재, 흥구석유, 우리 흥이 나는 전문가예요. 카멜레온 같은 우리 전문가님께서 흥구석유에 관련해서도 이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사실 이 세 자릿수 수익률 기록한 종목이 너무 커서 저게 작아 보이지만 이십팔 퍼센트가 아무나 내는 종목의 수익률이 아니거든요.
네. 네. 엄청 크죠. 네.
최근에 진행하시는 이 흥구석유 같은 경우에는 오늘 좀 비록 좀 조정이 나왔어요.
네.
칠천오백삼십 원 오늘 종가를 형성했습니다.
어, 언제 어디 쪽에서 들어가시고 이 종목의 투자 가치를 보셨을까요?
음, 여러분도 혹시 돈 복사기라고 들어보셨나요? 돈 복사기?
어, 돈 복사기요?
네, 돈 복사기.
돈이면 다 좋죠.
그쵸. 그러니까 들어가고 매도하고 들어가고 매도하고 들어가고 매도하고 요런 거를 반복해주는 게 흥구석유입니다.
네. 음. 어.
그쵸? 이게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들 어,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세력들이 매집을 하게 됐을 때 일시적으로 지금 현재 자, 큰 그림만 보세요. 그쵸? 이 친구에 대한 큰 그림만 보시면은 어떻게 보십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이렇게까지 큰 박스권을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어, 네.
그쵸?
지지부진하네 또 저렇게 보니까요.
완전한 큰 박스권을 이루면서 이번에 한번 돌파가 나왔지만 한 번 더 들어갔죠.
네. 음.
그러면 요 와중에서는 어, 저는 보통 제가 이제 저만의 방법인 정거장 매매라고 하는데, 정거장 매매로 하게 되면은 매수할 때는 매수하고 저점에서 매수하고 그 자리는 깨지 않으니까요.
어.
웬만해서 안 깹니다.
어, 네.
그렇죠? 안 깨는 자리에서 손절 라인도 있긴 하지만 안 깨는 자리에서 들어가고 다시 또 올라갈 때쯤에 또 매도하고 또 들어갔다가 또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반복하는 시장을 가지고 있고요.
아. 네.
실제로도 흥구석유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 점을 주목했습니다. 언제 주목했냐면은 이제 이월 초쯤부터 제가 요점에서 조금 많이 주목을 했던, 했던 점인데, 이유가 뭐였냐면은 유가가 현재 더블유티아이 유가가 육십 달러 돌파, 그리고 브렌트유도 육십 달러 돌파를 했었는데, 일반적인 원자재 관련돼서 뭐 구리라든지 니켈 이런 친구들에 관련된 테마 종목들은 하나둘씩 전부 다 널뛰기 하듯이 엄청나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어?
맞습니다. 음.
왜 석유 관련돼서는 아무도 말이 없지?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음.
첫 번째로.
네.
그래서 어, 기존에 있는 이전에 삼월 달에, 그쵸? 삼월 달에 여러분들이 많이 느끼실 겁니다. 삼월 달에 매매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에서 석유 관련된 이런 더블유티아이 관련된 뭐 레-, 그 이티엔 상품이라든지 아니면은 이런 흥구석유라든지 아니면 미창석유 뭐 다른 거 되게 많죠.
네.
이런 석유 관련된 종목들이 널뛰게 널뛰었는데 왜 이전만큼 유가가 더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안 가는 건지에 대한 의무심을 품으셨으면은 저랑 똑같은 매매 타점이었을 겁니다.
음.
그래서 요 자리에서 저도 주목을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들어가서 포지션 했고, 그쵸?
네.
계속적으로 매매를 하면서 아직까지도 기회가 있는 친구입니다. 이 친구도.
어, 지금 현재, 어, 더블유티아이 즉 우리가 이제 석유 이런 원자재 관련주로 볼 수 있는 흥구석유에 관련해서 이십팔 퍼센트, 어, 수익률을 보여주신 우리 제프 전문가님입니다.
네.
아직도 기회가 좀 많이 남았다 이러한 얘기를 하시면서 상당히 긍정적으로 좋은 수익률을 보여주셨는데, 어, 그러고 보니 우리 카멜레온 같은 우리 전문가님의 이 투자 방법을 좀 얘기를 안 했어요.
네. 네.
근데 우리 아까 그 흥구석유 차트 보니까 매매 전략 자체가 이 정거장 매매라고 했나요?
네. 네, 맞습니다.
정거장 매매라고 하니까 딱 지금 수익 낸 종목들 차트 보니까 이 수익이 딱 들어갔었던 지점이 그 다음날 양봉을 아주 길게 뽑아내요.
네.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런 차트거든요.
네. 그쵸.
저는 이렇게 그냥 조금 조그만 양봉 말고요. 이렇게 긴 장대 양봉을 굉장히 사랑합니다.
맞습니다.
흥구석유가 아직 들어갈 만 해도 지금 뭐 어느 정도 우리가 또 진입을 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원자재 관련해서 사실 이거는 이제 뭐 석유 관련된 관련주잖아요.
네. 네.
니켈도 그렇고 금, 우리가 구리도 그렇고 금은 좀 빼고 일단 구리와 니켈까지 이제 비철금속, 산업금속 전반적으로 봤었을 때 또 어떤 섹터, 어떤 종목도 바라보고 계세요?
구리. 네.
흥구석유만큼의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종목. 네.
이미 대부분의 이제 원자재 관련된 산업 금, 금속이라든지 아니면 비산업 금속이라든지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피로감이 쌓여 있어요.
네.
그렇죠? 현재 뭐 이구산업이도 그렇고 다른 친구들도 그렇고 대부분 다 조금 피로감이 있으면서 이전의 거래량만큼 크게 힘을 못 주는 것 같습니다.
음.
하지만 어 제가 이제 아까 흥구석유 말하다가 이제 까먹고 어 말을 못했는데, 자, 흥구석유는 제가 요거 차트 한번 보시면은, 음, 차트 한번 보시면은 자, 요쪽 보세요 한번.
네. 음.
월봉상이거든요. 이게 흥구석유의 월봉입니다.
네.
여러분들 뭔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전에 삼월 달에 이렇게 일월 달 그리고 삼월 달에도 고점 돌파하면서 만 원대까지 올라갔던 친구입니다.
어. 아.
그런데 이 친구가 지금 현재 제가 이걸 좀 지워볼게요. 어, 지워보게 되면은 이십 월봉선, 그렇죠?
네. 아.
월봉선에서도 이제 이십 월봉선을 꾸준하게 따라가면서 지금 현재 높은 가격이 형성돼 있어요. 그러면은 이 친구가 어디 이상 갈지는 모르겠죠.
야.
그렇죠?
아.
떨어질 수도 있겠죠. 여기서 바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좀 눌림목 전략인 걸 수도 있네요.
네.
최근에 후, 그 횡보 흐름을 보이면서 눌림목, 그러니까 저가를 좀 어느 정도 형성했을 때 빵 터질 수 있는 이런 시장에 맞게 차트 방법을 좀 알아보시는 것 같은데, 정거장 매매 기법으로 지금 또 말을 이렇게 조금 이렇게 돌리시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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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흥구석유 월봉 차트 다 아주 재미나게 봤거든요.
네.
그래서 종목은 어떤 종목 생각하고 계세요? 저 참 좋아요.
종목이요?
참 투자 성향 아주 마음에 듭니다.
<laughs> 네.
단기적으로 저희가 수익을 뽑을 수 있는 방법을 제대로 알고 계셔서 너무너무 좋은데, 그건 그거고 이 답답한 흐름을 이길 수 있는 이 종목은 또 뭘 생각하고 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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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뭐 힌트 한번 줘보세요.
어우.
네.
아까도 힌트한 게 아주 좋은 이제 투자회사 이제 이거 줬는데, 네.
어, 첫 번째는 이 제작진분들이 부탁하신 거고요. 생방송은 그냥 지나칠 수 없거든요. 두 번째로 뇌리를 스치고 있는 종목이 또 있으실 거 아니에요.
음. 뇌리를 스치는 종목이 있습니다. 근데 이 종목은 제 필살기라 가지고 삼월 달에 여러분들의 큰, 그러니까 저도 사실 기대가 엄청 많은 친구고 저도 굉장히 이 친구를 해서 공부를 많이 했던 친구입니다.
어, 뭘까요? 어, 어, 네네. 어, 어떤 친구일까요? 그 친구가, 그 아름다운 그 친구가 뭘까요?
예, 엄청 기대가 되죠. 예, 그 기대가 된 친구 여러분들 알고 싶으시죠?
네.
노란 톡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어, 어, 그게 무슨 말씀이에요?
왜냐면은 제가 여기서 상세하게 상세히 알려드린 것보다 저희 톡방에 있는 시청자분들, 어, 계신 분들만 한해가지고 말씀드리는 게 아무래도 저한테는 되게 굉장히, 그렇죠?
네. 네. 네.
유리하겠죠.
야, 알겠습니다. 자, 주식은 제프, 수익은 점프라고 우리가 이제 노란 톡방 검색하셔서 들어오실 수도 있고요. 이 친구, 저 친구, 아름다운 이 친구에 관련해서 현재 노란 톡방에 들어오시면, 입장해 주시면 바로 저희가 이제 공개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끝나고 바로 오픈하시는 건 어때요?
방송 끝나고요.
네.
어, 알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자, 역시 이렇게 딱 잡아야 됩니다.
네.
자, 우리 어, 제프 전문가님께서 방송 끝나자마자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언급해 주신다고 하니까요.
<laughs> 네.
자, 방송 끝나면 저희 바로 사칭방 때문에 바로 문 닫을 겁니다. 시간 함께 하실 수 있는 시간은 딱 이십 분 남았습니다. 우리 제프 전문가님께서는 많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이 종목도 바로 노란톡방에서 언급해 주신다고 하니까요. 지금 티비 화면 딱 찍어만 주시면 되세요. 이 큐알코드가 알아서 사칭방이 아닌 우리 제프 전문가님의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게 공유해 드릴게요. 오늘 방송 끝나고 바로 종목 오픈입니다. 내일 시장은요, 무료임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힌트 주시고 단가까지 확실하게 알려주고 계시는 분들이 어, 이런 부분이니까요. 한번 들어와 보시고 돈 들지 않으니까요. 어떤 전문가님인지 한번 궁금증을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